아, 반갑습니다. 저는 아, 토론토 아, 아름다운 장로교회에 아, 섬기고 있는 최신수 목사입니다. 아, 지난 우리 삼월에 아, 우리 에, 토론토 교민을 위한 그 집회와 그 이어지는 아, 목회자 아, 세미나를 통해서 아, 저희가 받았던 은혜 또 간증을 잠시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아, 저희가 아, 제 개인적으로 아, 두 번의 그 집회를 통해서 아, 그 목회를, 저에 대한 목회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지금의 그 사역의 아, 모습을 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아, 기회가 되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저희가 특별히 이제 그 이후에 아, 성령의 복음이라고 하는 아, 이제 교재를 가지고 우리 목사님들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 아, 그 책을 읽어보면서 아, 감히 제가 어떤 뭐, 어, 어떤 교수님의 어, 것을 평가할 수는 없는 것인데, 학적으로 탁월하지만 아, 저한테 가장 와닿았고 좋았던 것은 아, 성령의 복음 이제 공부를 하고 또 교재를 보면서 이것을 어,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저의 어떤 그, 아, 또 고민이랄까요? 또 저희 목회에 대한 그 고민에 있어서 어, 어떻게 하면 이 교재를 가지고 이 내용을 우리 교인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고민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교재를 받고 난 다음에 아, 첫 강의를 함께 나누고 난 다음에 제 마음속에 어, 좀 더 늦출 필요가 없겠다. 그런 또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 이 주째부터 저희가 교회에서 매주 토요일 날, 아, 저희 교회는 온 가족들이 모여서 새벽 기도를 합니다. 어린아이들로부터 다 이렇게 어른들까지 모이셔서 하는데, 아, 그때 이제 이 내용을 함께 나누고 적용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에 아, 하나님께서 어떠한 아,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저희가 함께 기도하면서 또 교재를 통해서 함께 발견하게 되는 참 은혜스러운 그런 시간들을 어, 나누고 있었고요. 아, 제가 어, 이제 이 교재를 보면서 참 좋았던 것은 어, 시간, 시간이 좀 촉박한 그런 좀 제가 지금 삶을 살고 있는데, 아, 그런데 이 교재를 읽어보면서, 아, 잘 읽어만 보아도 거기에서 어, 메시지가 바로바로 나오는 아, 그런 좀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아, 이구동성으로 하는 이야기는 사도행전이 이런 책이었는가, 이런 말씀이었는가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제가 그 내용 그대로 저는 이제 함께 나누는 것인데, 제 생각이나 이런 거 넣지 않고요. 교재 가지고 함께 나누고, 어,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하는데, 어, 교인들이 너무나 은혜를 많이 받고, 특별히, 어, 성령께서 어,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 어, 이 시대에도 어, 주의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가신다고 하는 것을 교인들이 깊이 있게 느끼게 되고, 아, 그러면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은 어, 오늘 이 시대에도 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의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강하게 붙드셔서 어, 그저 하나 더 있는 교회가 아니라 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갈 수가 있을까에 대한 아, 그런 그 힌트를 많이 얻게 되고요. 아, 그래서 아, 매주 토요일마다 참 큰 은혜가 아, 제게 아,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 지난 그 두 번의 세미나를 통해서 또 교수님과 함께 또 말씀을 나누는 중에 아, 제 목회에 대해서 어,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하게 되는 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그저 어, 그냥 목회한다 이것이 아니라 아, 첫째로 제가 깨달은 것은 아, 기도해야 되겠다는 거. 기도하되 아, 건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집중적으로 어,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다는 거. 두 번째, 성령을 의지하지 않는 목회는 어, 오래 가지도 못하고 열매도 없고 특별히 제 마음에 어떤 기쁨이 어, 없겠다는 이런 확신을 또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어, 도우심 또 역사하심에 대해서 사모함을 강하게 갖게 되었고, 세 번째는 제가 어, 공부에 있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좀 낮에는 일을 좀 하고 어, 이렇게 또 주중에는 목회를 하고 이렇게 있는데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게 너무 강하게 와서 하나님 앞에 좀 더 기도할, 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 환경들 좀 이어주십사 하고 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어, 이 성령의 복음 내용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좀 영적인 체질이 좀 바뀌어지는 그런 좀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어, 영혼에 대한 구령의 열정이 좀 더, 어, 좀 뜨겁게 일어났으면 좋겠고, 어, 한 가지 제가 지금 말씀 나눈 중에 좀 떠오르던 것은, 어, 저희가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데, 지난 삼월 이후에요, 어, 매주마다, 어, 교인들이 이렇게 등록은 아니지만 매주마다 교인들이 찾아오는 그런 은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제가, 어, 저희가 주일마다 소그룹을 나누고 있는데, 아, 그때 제가 한번 각 그룹마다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아, 전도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삼월 아마 한 셋째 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때 이후부터 아마 이렇게, 어, 내용을 나누기 시작했는데, 아, 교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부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어, 좀 더 열심으로 전도하고, 어, 또 성령의 충만함을 또 사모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인들이 어, 제가 한 번도 이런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내용만 나눴는데 아, 성령께서 아마 우리 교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름아름 이렇게 계속 전도해 오셔서 아, 그렇게 교인들이 방문을 하고 어, 그렇게 또 등록도 하시고 하셔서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우리 성령의 복음 이 내용들을 너무 기대가 되고 하나님께서 아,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실 일들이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어, 너무 흐뭇하고 즐겁게 아, 목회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